그거는 완전히 그 도선이야, 도선. 여기도
완행이네, 완행.
저기 저 전복.
부안아이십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미씨 집안에 시집 와서 이 정도는 뭐 기본으로 해.
공룡이래요.
오, 여기 여객 터미널이 아주 그냥 좀 특이하구만. 내일 노화도로 가기 위해서 노화도로 갑니다. 노화도로. 전망대, 땅끝 전망대가 구름 속에 가려져 있. 섬이 봐봐, 어, 안개 둥 떠 있어가지고 몽환적이지. 어, 온 섬이 안개에 떠 있습니다. 안개에 떠 있어가지고 완전히 몽환적이에요. 배 타고 구름 위를 배를 타고 가는 거예요.
본선은 잠시 후 전북의 고장인 노화도 상향 진항에 입항하겠습니다.
우리 라티가 하분이랑 같이 나오네. 노화도 있어.
윤선도가 그 저 귀향 왔던 보길도,
어. 저 밑에는 저 전북 바다.
보길도 캠프 낙서재. 어, 여기 완전히 나리분지 같은 곳이. 섬 특유의 그 돌담길이 그 곡선이 되게 아름다워.
저것도 그 물 한 것도 제대로 어.
그러니까 곡수당에 맞게 저런 그 어, 다리를 놓고, 여기는 일삼교라 하잖아. 하루에 세 번씩 다니면서 그 부모한테 대해서 뭐, 그러니까 여기가 아주 그 보길도 전체적에서 최고 명소야. 보니까 어, 돌아서서 전부 그 어, 이 내지 사백 미터의 곧 그 봉우리가 동그라미게 있는 거야.
여기다 저기다.
이 낙서제잖아요. 즐거운 마음으로 그 책을 읽는다. 호산이 그 윤선도가 여기서 이제 강의를 했다는 거 아니야, 강의.
현장으로 된 거지.
어? 귀암. 이게 거북 그 바위, 요 바위를 발견함으로써 그 기록에 의해서 어, 윤선도 원림에서 세연정으로 오면 이게 바로 세연정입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윤선도가 어부사시가를 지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 동양의 그 일본과 다른 게 한국의 그, 어, 정원이라는 거야, 정원.
아름다운 정원. 그대로 이어서 만든 정원.
어. 자, 저 바위가 무슨 물개가 정자를 바라보는
뉴질랜드 같아요, 여보.
저 뉴질랜드 같아.
와, 수림이 엄청나다. 사람들 발길이 안 타가지고.
동천 석실이라.
석실. 어.
낙도재 고구당, 그 다음에 요 침실, 어, 동천 석실, 저쪽에서 이쪽 바라보고 여기서 저쪽 바라보고, 전체 마을을 이렇게 조망해 볼 수 있고.
전체 여기를 바라보고 있어.
그러니까 저 앞산을 보면은 용이 떠 있다. 부용.
오빠 뭐 하고 있어?
저 마을 아래 부용리를 바라보는 거지.
어.
보길도 하면 또 황칠나무가 아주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황칠나무 막걸리도 있어요. 여기도 황칠나무, 저기도 황칠나무. 보길도 밤이 점차 깊어가네요. 오홍리 격자봉을 겹쳐서, 격자봉이 제일 높거든. 사백삼십삼 미터. 어. 완전히 그 원실, 동백나무 그 군락 원실이네. 야, 이게 지금 햇빛 하나 없어.
하늘 한번 올려다 봐봐요. 하늘 한번.
어, 저기 봐.
이야, 하늘도 잘 안 보여.
거의 안 이게, 이게 우리 구름이 우리를 딱 감싸 우리가 마치 풍선처럼. 어, 이게 저거, 저게 안개만, 해무만 없다면은 지금 제주도가 보이는 거지. 저, 저쪽에 지금 제주도가 있는
이게
거야. 봤어.
오래된 만지면 무슨 떨어져.
어, 저쪽으로 올라가 봐요. 그럼. 만세! 야, 여, 여기가 진짜 멋있구나. 저 점점이 떠 있고, 잉? 완전 저, 저 섬이 둥섬 떠, 떠 있잖아, 바다에. 이야, 이렇게 하늘이 안 보여, 하늘이 안 보여. 해남에 땅끝 마을이 있다면 여기는 망끝. 그러니까 끝없이 바라볼 수 있다는 전망대네.
여기 산 위에가
그렇지, 망월대.
보길도에서 완도로 갑니다.
완도로 출발합니다. 보길도 노화도에서 완도로, 노화도 보길도에서 우리나라 전복의 칠십 퍼센트를 양식을 한다.
노화도에서 완도로 들어갑니다.
명사십리 권역, 권역이라고 되어 있네. 삼십육 년 만에 찾아온 완도 명사십리. 대단하네요. 명사십리 해수욕장 야경. 와, 완도, 완도 일출. 청산도 배 타러 갑니다. 배가 크네. 청산도 가고 있습니다. 슬로우시티 청산도에 도착했습니다.
당신은 더 느리면 안 된다고.
이게 하트 독살 있습니다. 하트. 이게 저쪽에도 독살 있고 물 들어갔다 나오는데, 근데 이게 하트 독살 요거 딱 하나야. 이가 이게 더 독살이. 서천제 촬영 장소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너무 더러 안 닦았어.
오케이, 보모 왈츠 세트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에스비에스 핑크 드라마 촬영지가 관을 노출시켜 놓고 저렇게 지푸락으로 그 무덤처럼 해놓은 것이 초분이라고. 일 코스 화랑포 길이고 이 코스는 사랑길. 쭉 가서 고인들까지 갈 겁니다. 연애바위.
아리랑 아리랑 아
아라리요. 이게 아들이야? 이 양반의 아들?
배달은 오빠.
배다른 오빠? 그러면 그 한량이구만. 북치고 그러면 고술 정도 되면은 이 양반이 한량이었어. 세계 중요 농업유산 청산도 구들장논. 왜 논에 그 무슨 뭐 불을 뗀다는데 한번 가봅시다. 이 돌담 명품이야. 돌담 끝없이 돌담이네.
이게 일종의 통수로네, 수로. 어.
한번 제대로 읽어봐야지. 그 돌 됐다고.
아니, 나는 슬로길이 무슨 좀 촌스러워 보여요. 왜냐하면 영어로, 차라리 영어로 써놓으면은, 어, 그래?
나는 안 그래. 나는 안 그래. 슬로길.
안녕, 청산도. 완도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장보고 대교. 멋지다. 당목항에서 금일도로, 금일도로 솔라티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완도 금일도 명사십리 해수욕장인데 그 해당화 해수욕장이라고 하네요. 어우, 소랑대교. 막걸리 사러 갑니다. 막걸리. 소랑돌.
그렇지.
유명하다는 막걸리 지금 맛집으로 왔습니다. 받으시오, 받으시오. 자, 아, 참 맛있는데 걸쭉하니.
그죠? 그죠? 집어.
음.
아우, 나팔 좀 두고 먹으니까 막걸리 이 맛이 나야지.
어우. 금일도 명사십리의 특설 무대입니다. 벌레 끝. 금일도 해변가에 따라서 쭉 있는 월송, 국내 최대 그 다시마 생산지라 해서 이렇게 여기다 말리고 널고.
이건 이건 수용은 다 끝, 예?
이거는 전복 먹이고, 전복 먹이라는 거죠?
수용은 다 끝났어요. 예, 가을에는 여기 먹이가 없어요.
예.
생먹이가 없으니까 말려가지고.
아, 불려가지고 또 주는구나.
예, 가을에.
금일도의 그 용굴입니다. 용굴. 용굴.
예, 여기 해식 동굴 자체는 멋지잖아. 응?
여기
여기다 차를 놔두고 생일도로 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생일도까지는 딱 오 분 또는 십 분 배, 배거리인데, 저 좌측에 있는 게 지금 생일도 어, 정상입니다.
어, 회나 한 사람 뜨게 큰 거 하나 잡아봐.
아, 그럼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사장님, 그거는 뭐가 주로 나와요? 뭐가 주로 나와요? 야, 물어봐라. 저건 몇 마리 들어있네. 와, 야, 또 이거.
세상에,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너무 그냥 가져와서 안 되겠다.
야, 이거 봐라. 어. 저 배를 타고 생일도를 가서 둘러보고 내려서 내면 돼요?
예, 신문지 가져가서 표 끊으면 됩니다.
예, 예. 아이고, 끝없이 펼쳐진 전복양 진짜. 가고 싶은 섬 생일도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도 마을버스가 쏠라티. 어, 왠지 정감이 이거 타고 한 바퀴 돌겠습니다. <laughs> 우리 차하고 똑같아. 이 둘레길이 전부 그 바다를 망망대해를 보면서 이렇게 가잖아.
아름답다.
아, 이 맛에 이거 섬여행을 하는 거지.
와.
이 맛에 섬여행을 하는 거야. 이야, 저 맴생이 봐라. 대단하다, 저놈들. 맥주 한잔?
어, 어.
오케이?
마다 소리를 안 해지 내가.
그래. 이게 점점 떠있는 섬들이, 이게 섬여행 진지. 옥색이야, 옥색. 진짜 이런 게 그 서울 근교나 부산 근교, 대도시 근교에 있으면은
생일 금곡 해수욕장으로 내려왔습니다. 비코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이거 켜.
멍 때리기 좋은 곳. 이게 성담이라고 그러지, 성담. 무슨 여기에 무슨 해골부대가 있어. 나 멍 때리다 왔어.
그런 것 같았어.
그러니까 멍은 고사하고.
그리고 여기 나 왜 있어 이 그걸 확출한 이유가 있구만.
멍 때리기 좋은 길에서 만난 아름다운 풍경. 이러니 멍, 넋놓고 봐야 된다는 거네.
택시 타야 돼.
아, 이거 쏠라티 덕이다, 야. 쏠라티 덕. 어?
쏠라티 사장이.
아, 이거 우리 쏠라티 사장님 차도 없고 생일도에서 금일도까지 우리 두 명만 타고 갑니다. 생일도 안녕. 다시 쏠라티가 있는 금일도로 왔습니다. 쏠라티 잘 있었어?
생일도에서 나와서 녹동항을 향해 갑니다. 아유, 우리 라떼 고생 많이 하네.
금일도 동송항에서 고흥의 녹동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간다네요. 거금대교래, 거금대교. 위에는 차가 다니고 밑에는 어, 걸어가, 걸어갈 수 있다. 녹동항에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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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금대교 지났습니다. 녹동항입니까?
어, 녹동항.
소록대교야 이게.
어, 이게 소록대교. 오.
소록대교. 우리나라 다리들은 다 멋있다. 이 대교를 지나서 걔가 저쪽 마을이 소록도래. 저기가. 서 터널을 지금 통과하고 저 보이는 게 거금대교입니다.
또 색깔이 노란색을 발라놨네.
그러니, 그러니까 더 이쁘네.
대부분 회색이나.
거의 회색이지. 아, 이쁘다 하늘이.
오, 저녁노을, 거금대교, 이 동상. 피레침에 그 개개비가 서서 또 그 음악을 같이 해주네. 오, 오늘은 그 거금도 오천 항에서 와, 죽인다 죽여. 고흥에서 가장 전망 좋은 어, 소원동산 밑에 있습니다. 아, 마치 섬에 섬에 하나씩 있는 것처럼 그런 어떤 작품 같습니다. 이건 진짜 공룡 발바닥이야. 공룡이 딛고 지나간 곳. 진짜네. 이렇게 줄이 쭉 무슨 아스팔트 빛으로 있는 것처럼.
야, 숨쳐! 숨쳐!
아니, 언제 들어왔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 와, 가평이야, 가평. 원래 아성 엄마가 꼭지가 많은 줄 알았어. 많잖아. 나는 없어.
정이가 사온 갈치가 지글지글 끓고 있고요.
우럭은 아니고?
삐지는 우리 민병호 씨 우럭을 지금 쓸고 있습니다.
뭐야?
소주 두 잔은 먹어야 됩니다.
촌스럽게, 어?
한 살 일 인당.
촌스럽게 여덟.
한 점이 한 점이 한 잔이네 그럼.
아, 이런 건 찍어야 돼. 그 다음에 여보, 준영 아빠도 한 잔. 준영 아빠도 한 잔 드리세요. 우와, 저, 이, 저 나온 입은 누구셔? 저 나온 입은 누구래? 난 처음 봤네, 저렇게 많이. 오, 역시 각시.
개안하네.
아, 대단하.
개안해. 아, 그 소리도 오래간만에 들어봤지? 자, 캠핑파이어.
브라보, 브라보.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어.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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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very nice.
Very nice입니다.
예. 우리 그래.
아이고, 그냥 밟아서 많이 때려주세요.
우리 거금도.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많이 든다. 여수의 친구들하고 같이 비가 오고 있는데 캠프파이어.
얼마나 이렇게. 아니, 나도 좋아, 이런 거는.
거금대교가 엄청 길다.
엄청 기네.
네, 녹동 바다정원입니다. 어우, 우럭. 우럭 엄청 큰 우럭입니다. 바다정원에 웬 사슴? <laughs> 대형 전광판. 야, 이게 아주 인상적이구만.
우리 정화 우네 집 돌고 돌아서 왔네. 마트 찾느라고 팔 킬로미터를 돌았다네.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음성하게 대접해주고.
내가 어쨌든 그러니까.
아, 이게, 이게 정원이 잘 내추럴한 정원이 너무 멋있어.
응. 친구다.
아침에는 거시기요.
뭐?
추워.
이거 그러겠어.
지금 여기가 고지라서.
어.